예수님의 그 가르침, 그리고 예수님의 지향점, 비전, 그리고 또 마태복음의 어떤 주제, 그걸 한마디로 딱 표현하라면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산상수훈도 별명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헌법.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이런 어떤 존재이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이런 사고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이러한 삶을 산다. 이게 이제 산상수훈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딱 헌법을 공포하시고 난 다음에 8장에서 산에서 내려오시고 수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시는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공들, 그 사람들을 등장시키는데, 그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뭐 이런 사람들을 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딱 등장시키냐면 나병 환자, 백부장, 이방인 백부장의 종, 귀신 들린 사람, 중풍병자, 뭐 심지어 가다라의 귀신들, 뭐 이런 사람들을 성경의 주인공, 즉 하나님 나라 주인공으로 막 등장시키는 거예요. 아마 유대인들이 마태복음을 읽으면 기겁을 할 겁니다. 아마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 주인공으로 딱 등장시키는 거예요. 또 오늘 성경 본문에 또 한 사람을 등장시키는데 이 유대인들이 용납할 수 없는 사람을 주인공으로 삼고 있어요. 누구냐? 세리입니다. 세리. 여러분, 세리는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친일파죠. 로마 세력을 등에 입고 세금으로 백성들의 고혈을 짜내는 사람들. 그래서 세리들의 별명이 있었어요. 2000년 전에 짜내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고혈을 짜내는 사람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특급 죄인이 두 종류가 있었어요. 야, 다른 죄인들은 막 내가 봐주겠는데 이 죄인들은 내가 용납을 못하겠다는 유대인들, 유대 사회에서 특급 죄인 둘, 뭘까요? 세리와 창녀. 바로 이 사람들이었어요. 용납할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 예수님 누구를 제일 가까이 하셨어요? 세리와 창녀. <laughs> 오늘 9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9절 시작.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특급 죄인 마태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셨어요. 앉아 있다 이 말은요, 사실 문자적으로 의자에 앉아 있는 걸 말하는 것도 되지만 그런 의미가 원래는 아니에요. 앉아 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성경 시편 1편 1절을 보면 잘 알 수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건 의자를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 앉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야샤브인데 그것은 자신의 삶의 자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삶의 방식의 자리, 그 백성의 고열을 짜내는 악하고 못됐고 그런 어떤 자리를, 피눈물이 없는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그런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로 그런 마태의 상황을 주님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라고 하셨어요. 보셨다는 것은 꿰뚫어 보신 거예요. 지금 마태의 삶과 생각과 그 마음을 주님은 다 꿰뚫어 보셨어요. 뭘 보셨을까요? 마태는 비록 백성들의 고열을 짜내는 그런 짓을 하고 있지만 마태의 마음의 중심은 꽤 괴로웠던 거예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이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데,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나. 끊임없는 양심의 가책과 신앙의 가책 속에 마태가 있어요. 그 영혼이 공허하고 영혼이 두렵기도 하고 만족감이 없고 괴롭고, 이 와중에 마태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순간 마태의 마음속에는 희망의 싹이 탁 튀었습니다. 어쩌면 지금 내 힘으로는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예수님 나를 건져주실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희망이 싹 탁 트기 시작했어요. 돈도 있고 권력도 있지만 이거 아무 의미 없어. 내 영혼이 지금 죽을 것 같아. 이 짓누르고 있는 이 자리에서 나를 건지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 그것을 주님이 보시고, 주님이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아픔, 나의 억울함, 나의 절망, 나의 부르짖음 주님이 보시고, 그리고 매우 감격적인 말씀을 하시죠. 나를 따르라. 이거는 단순히 내 따라와 이런 의미를 넘어서죠. 마태야, 이제 그 자리에서 일어나, 일어나, 이제 나 따라와. 마치 우리 요새 룻기하고 있죠. 모압 땅에서 이제 일어나, 일어나서 자 베들레헴으로 같이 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 손을 잡고 나와 함께 동행하자꾸나. 나와 함께 밥을 먹고 나와 함께 교제하고 나와 함께 살자꾸나. 그러자 마태가 어떻게 했어요? 거기서 일어납니다. 감격적인 순간이죠. 비록 부가 있고 돈이 있고 권력이 있지만 그러나 동족들의 손가락질을 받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이 죄악의 자리에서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일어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이 일어나 나를 따르라 할 때 바로 마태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님을 따르기 시작했어요. 성경을 보면 아주 즉각적이에요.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더라. 군더더기가 없어요. 고민도 없어요. 좀 생각해보고요. 기도해보고요. 이 기도해보고요는 완곡한 거절의 의미로 요즘에 많이 <laughs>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기도해보고요. 이건 거절이에요. 진짜 기도 안 해보니까.
<laughs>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따르라 하시니 따르니라. 이렇게 즉각적으로 주님을 따라 나왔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보고 계세요. 왜 모르시겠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나를 따르라 말씀하고 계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절망의 자리인가요? 때로 나의 삶의 습관을 나의 힘으로도 도저히 어쩔 수 없는 그런 고민 속에 있으신가요? 벗어나고자 해도 벗어날 수 없는 나의 죄, 나의 습관, 나의 상처, 나의 아픔, 나의 절망, 나의 연약함 속에 혹시 주저앉아 계시나요? 주님이 말씀하세요. 내가 보고 말하노니 일어나 나를 따라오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제 10절 11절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이 무슨 말이냐면 당시 유대 거지들이 적선을 받을 때 누가 동전을 땡그랑 하고 던지면 고개를 들어서 누가 던져주나 볼 거잖아요. 근데 고개를 떡 들었는데 세리가 동전을 던져줬어. 그럼 에이 재수 없어 하고 거지들도 세리가 주는 동전을 내가 집어 던졌대요. 안 받아! 이렇게. 그 정도 세리가 취급을 받았어요. 그랬는데 거지도 가까이 하지 않는 이 세리와 예수요, 당신 밥 먹고 앉아있으니 이 뭔 짓이냐 이거예요. 어떻게 밥을 안 먹고 앉아있냐 이거예요. 이런 바리새인들의 도전에 주님이 다음과 같이 말씀하세요. 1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 있느니라. 이거는 뭐 중의적인 의미예요. 세리들이 병자이니까 의사가 필요하잖아. 그런 의미도 되겠지만 그럼 진짜 의미는 여기 있어요. 누가 진짜 병자야? 하나님을 알아볼 눈이 다 닫히고 말씀을 들을 귀가 다 닫히고 메시아를 영접할 마음이 다 갇힌 너희들, 너희들 위선 떨고 있는 너희들, 겉으로는 거룩한 채 하지만 뒤에서는 온갖 위선과 교만과 죄악 가운데 빠져있는 너희들, 거기서 일어날 줄 모르는 너희들, 일어나 가자 해도 그 말귀를 못 알아듣는 너희들, 그런 너희들이 진짜 병자 아니냐. 한마디 이런 말이에요. 스스로 건강한 채 하는 너희들이야말로 의사를 찾지 않는 심각한 중환자요. 스스로 병자임을 아는 이 마태 세리는 나음을 입을 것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십니다. 겸손한 자를 가까이 하세요.
여러분 스스로 괜찮다, 나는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이 정도는 누구나 뭐 잘못하는 거 아니야, 교만 떨면 안 됩니다. 항상 보면요, 다른 사람의 잘못과 실수에 대해서는 아주 예민한데 나의 잘못과 나의 연약함에 대해서는 얼마나 관대한지 몰라요. 거꾸로 돼야지, 거꾸로. 나의 연약함, 나의 그렇다고 죄책감 가지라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에 대해서는 나에 대해서는 예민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한없는 긍휼과 사랑으로 사실 바라보는 게 맞는 순서가 되겠지요. 오늘도 스스로 의인된 사람은 버림을 받아요. 자기의 연약함을 겸손히 고백하는 자를 주님은 고쳐주십니다. 주님은 자칭 의인을 부르러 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죄인임을 인정하는 자들을 불러주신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본문이 감격적으로 다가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보시고 스스로 죄인임을 자각하고 나의 연약함에 가슴을 치고 나의 고통에 마음 아파하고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시요 주님만이 치유할 수 있습니다라고 겸손히 고백하는 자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리고 나와 동행하자. 나와 함께 살자. 나와 함께 가자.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나의 이 죄악과 나의 자아 중심의 자리, 이 세상의 욕망의 자리를 떠나 주님을 향해 다시 한번 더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유곡제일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자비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는 이 세상의 자리에 머물러 앉아 있습니다. 교만의 자리, 죄악의 자리, 악한 습성의 자리, 원망의 자리, 두려움의 자리, 고통의 자리, 절망의 자리에 눌러 앉아 있는 저희들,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이제 일어나 가자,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음성에 아멘하고 순종하고 결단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주님만이 나를 자유케 하십니다. 주님만이 나를 치유케 하십니다. 그 주님을 붙들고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